네, 안녕하세요. 네, 신창화입니다. SAT 코스 출범과 관련해 가지고 동영상 강의 오리엔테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들은 이제 실강으로 다 찍는 거고요. 찍는 거고 학생들과 더불어서 앉아 있는 상태에서 찍는 겁니다. 강의를 이제 학생들이 듣는 걸 상당히 실감 나죠. 강의 실감이 나고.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빔 프로젝트는 없습니다. 제 강의가 모든 강의가 그렇듯이 빔 프로젝트로 이제 쏘게 되면 이제 오래 보면 눈도 아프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교재를 구비하시고요. 예, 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내용을 직접 갖다가 자료실에 실어드리지 못하고요. 직접 구매하시면 됩니다. 뭐 교보문고 온서부라든가, 교보문고가 책이 제일 많을 겁니다. 아니면 뭐 영풍문고, 아니면 뭐 기타 아마존이라든가 영어를 전문으로 다루는 서점에 가면 지금 현재 이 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는 책은 이제 그거죠. 미국 칼리지 보드라 그래가지고 대학교내에서 만든 SAT는 우리는 이렇게 낸다 하는 그 공식 SAT 문제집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일 먼저 강의할 거고요. 이 강의 오리엔테이션이 그거죠. 그리고 이제 오리엔테이션 아마 같은 걸로 쓸 건데 다른 출판사 것도 또 이렇게 SAT를 다룰 겁니다. 그리고 또한 SAT 또 이렇게 물론 SAT 안에 있는 모든 걸 다루는 건 아니고요. 수학을 제외하고 실제 영어 English 부분이죠. Writing이 객관식도 있고 진짜 writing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writing 지도하는 거는 이제 일단은 뭐 저희 인강을 통해서 공부하실 때는 대입 논구술 강의를 들으셔도 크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SAT만을 위한 writing도 강의를 나중에 올릴 수도 있겠습니다. 진짜 writing. 근데 그렇지 않고 객관식 writing도 또 있죠. 예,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전부 다 페이지 순서대로 다 이렇게 그 책에 따라 강의를 할 거고요. 공식 SAT 안내 책자 말고 또 기타 시중에 나와 있는 아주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SAT. 그와 관련된 책들도 순차적으로 좀 이게 구하기 쉬운 이제 또 많이 읽히는 그런 책들 위주로 몇 권을 더 강의를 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AT 강의가 끝나면 아마도 GRE 강의도 제가 할 겁니다. 토플 강의도 지금 많이 찍어 놓은 게 있고요. 다만 이제 SAT를 먼저 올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수요가 더 많으실 것 같아요. 토플 강의 하시는 데도 많이 계신데 SAT는 좀 비교적 강의하시는 데가 좀 적죠.
그래서 어쨌든 그 SAT를 좀 열심히 들어주시면 당연히 유학 준비하는 친구들이라든가 그 특기자, 뭐 기타 국제학부 들어가는데 SAT가 도움이 되는 전형을 준비하는 국내 대학이나 해외 대학을 가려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 SAT 말고 제가 또 ACT도 찍을 계획이 있어요. 그것도 일부 찍어놓은 게 있고요. ACT. 그래서 그것도 일단은 그 안내 책자, 그 오피셜 가이드, 이것처럼 SAT처럼 먼저 그걸 찍어드리고 몇 권 찍어드릴 계획입니다. 어쨌든 그 SAT하고 ACT가 미국의 수능의 양대 그 시험이기 때문에 그건 전부 다 저희가 해드릴 계획이고요. 고교생으로서 준비하는 이제 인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또 강의를 하고 있고요. 지금 오프라인에서. 그래서 어쨌든 이 강의들을 이제 모아서 올리는 거고요. 사실은 이미 찍어놓은 게 많이 있었는데 화질 문제나 이런 걸로 많이 지웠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최근 거고요. 지금 올리는 강의들은 일부 빼고. 다만 그 페이지가 연도가 바뀌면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2020년 지금이 4월경인데 예를 들어 뭐 2019년이나 2018년에 찍어놓은 강의들은 페이지를 제가 확인해봤는데 바뀌진 않았습니다. 이상하게 그 개정판이긴 한데 페이지가 별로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책은 다 있으니까 제가 사다가 혹시라도 페이지가 바뀌었으면 제가 그 페이지 바뀐 몇 년도 판은 몇 페이지다 이렇게 내용은 안 바뀌니까 내용이 바뀌면 또 따로 강의 또 찍겠죠 제가. 혹시라도 그 페이지가 다른 걸 발견하시면 새로운 개정판을 사가지고 2020년이나 이럴 때 만약에 또 그런 일이 벌어지면 우리 1대1 질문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페이지 정정을, 페이지 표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과제 안내를 해드리는 오리엔테이션에서는 이제 SAT 과제는 별건 아니고 일단 복습을 철저히 하셔야겠죠. 복습을 일단은 그 단어를 따로 외우는 건 좋지만 독해를 하시면서 내용을 유념하시면서 SAT 단어를 외우려고 좀 신경 쓰시는 게 좋고요. 아시겠지만 이제 SAT가 좀 바뀌었잖아요. 그전 SAT하고 좀 한국인 때문에 바뀌었다 그러는데 한국의 이상한 회사들이 왜 막 그 문제 유출시키고 해가지고 어쨌든 그 약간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휘 수준이 오히려 좀 쉬워진 면도 있어요. 물론 이제 안 그런 면도 있지만 어찌 보면 독해는 좀 어려워진 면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전문 용어 같은 게 약간 줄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전보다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오히려 우리나라 수능에 좀 많이 비슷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우리나라 수능 킬러 문항이 SAT에서 아주 어려운 문제라든가 GRE 보통 문제 이런 거 유사합니다. 그래서 GRE도 찍게 될 건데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SAT 맛을 좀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미국 대학이나 뭐 특기자 안 하시더라도 GRE 문제도 그렇고요. 그래서 상당히 그 분위기가 유사한 면이 있고요. 하여튼 그래서 과제물 얘기를 좀 더 드리면, 그래서 과제물 하실 때 먼저 복습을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요약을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 독해 문제 같은 경우에 특히 요약을 한번 그 이제 문장에 그 본문에 있는 내용 문장 몇 개 뽑아가지고 그 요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길면은 뭐 한 5문장 정도, 짧으면 한 두세 문장만 요약을 하시는데 정말 자기 생각으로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한 다음에 그걸 영어로 바꾸신 다음에 제목을 쓰셔야겠죠. 뭐 SAT 몇 페이지, 뭐 독해 문제 요약을 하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그거를 이제 한국말로 먼저 쓰셔야 됩니다. 아주 깊이 있게 쓰셔야 돼요, 한국말로. 그 다음에 또 영어로 바꿔보시고, 그래서 첨삭 받으시고 하다 보면 이 독해가 상당히 그 기억에 제대로 담는, 정말로 자기 게 되는, 정말 그 내용을 소유하는 이제 이런 느낌이 드십니다. 이렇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숙제는 그거보다 별건 없고요. 다만 이렇게 문제를 많이 들으시고 같이 먼저 또 풀어보시길 권장합니다. 먼저 공부하시기 전에 풀어보세요. 강의 듣기 전에. 그래서 풀어보시고 제 강의 들으면서 정리하시고 요약하고 이런 식으로 강의를 열심히 들으시고요. 이거 말고 각 과목별 SAT는 또 이제 영어 실력이라기보다도 특히 수학 같은 건 영어 실력, 수학 실력인 면이 있고요. 다만 이런 General English에 가까운 이제 그 critical reading이라죠. Critical reading 이쪽 파트를 열심히 저와 공부하시면 writing 객관식이라든가 기타 그 각 개별 그 각 과목 SAT 있잖아요. 과목별 SAT 뭐 역사가 됐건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어 자체가 길어지니까 예, 그런 효과도 있다. 그래서 일단은 SAT 부분 중에서도 그 각 과목별 SAT하고 수학 부분을 뺀 일반 영어 부분은 제가 다 강의를 해드린다. 공식 가이드집에서 그러게 하시고, 하여튼 많은 그 효과를 보시고 바라시는 바 목적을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